평소에 팀에서 블로킹 훈련 좀 많이 하시나요?
아, 네. 저희 팀이 다른 팀에 비해서 여자팀이 블로킹 훈련을 많이 안 하는 편인데 저희 학교 감독님은 남자팀이랑 여자팀이랑 차별이 없다고 생각하셔서 블로킹 되게 중요시하고 연습을 되게 자주 해요.
어, 적응이나 경기 감각에 대한 문제는 따로
네, 씨비에스배 이후로 나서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열리지 않아서 팀적으로도 문제 많았고 팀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연습 기간이 짧아서 대회 기간 준비하는 것도 짧았고 대회 와서도 코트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보다는 팀적으로 후배들이 많이 따라와주고 삼 학년들이 좀 앞에서 이끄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적으로 좀 주문을 하시는 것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팀적으로는 좀 마음을 맞춰서 다, 다 한 마음으로 운동하라고 하시고 개인적으로는 색깔 있는 선수가 되라는 말씀을 되게 자주 하세요.
어, 있는 건
저는 자신은 다 없지만 그래도 리시브랑 캐치 리시브에 제일 자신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혹시 표가 있으시다면
어, 이번 대회도 그렇고 다음 대회도 그렇고 계속 결승에 진출해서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려서 드래프트 뽑히는 게 우선 목표입니다.
만.
어, 여기까지 부족한 언니들 따라와줘서 고맙고 까칠한 친구 둬서 고생 많았고 끝까지 잘해보자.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